다이솝. 불당 자신감 불자 다이솝입니다. 어, 야간 퇴근하고 아침에 뛰러 갑니다. <laughs> 이제 제이티비씨 풀마라톤 대회가 얼마 안 남았어요. 밤새 근무하느라 좀 피곤하긴 한데 배도 고프고 또 러닝 크루 중에 그 또 야간 끝나시고 애들 학교 보내고 <laughs> 또 혼자 시간 보내시는, 식사를 하시는 형님이 계셔가지고 그 형님과 함께 밥 먹으러 <laughs> 국밥 먹으러 뛰러 갑니다. 여기는 상무지구고요. 다시 수완지구로 뛰어보겠습니다. 열심히 뛰고 맛있게 밥 먹어볼게요. 이제 광주천으로 내려갑니다. 광주천 일부러 좀 멀리 왔어요. 아, 이쪽 아직도 여름 때 폭우로, 폭우로 인해서 <laughs> 무너졌던 거 아직도 공사하나 보네요. 자, 우선 저는 길을 건너야 돼요. 자, 으쌰, 으쌰, 뛰어서 <laughs> 물에 안 빠지게. 으쌰, 으쌰. 네, 잘 건너왔습니다. 이제 광주천변길 따라서 쭉, 여기는 서구인데, 네, 이제 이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, 오이공 페이스. 어우, 아침 날씨가 쌀쌀하지만 뛰다 보면 또 땀이 나고 덥습니다. 광주광역시청 지나갑니다. 여기 울트라 백 케이 할 때 마지막 결승 지점이었는데요. 삼 킬로미터 오일삼. 슈, 짧은 내리막. 어우, 시원해. 앞에 러너분도 계시네요. 네, 오 킬로미터 사사이, 사사이 페이스.
좀 달렸습니다. 이제 곧 반대쪽으로 건널 거예요. 예, 이제 승촌보로 가는 길, 저는 이쪽 수완지구로 가는 길. 오, 아이고, 어, 내리막. 아이고, 새들도 나네요. <laughs> 나도 날고 싶다. 육 킬로미터 사오공, 육 킬로미터 사오공. 아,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정확히 몇 킬로인지는 잘 몰라요. <laughs> 안 재봐서. 우선 국밥집 <laughs> 십 킬로미터는 되겠죠? 네, 수완지구로 넘어가는 다리 건넙니다. 오, 새가 많아요. <laughs> 가을 철새인가? 넌 어디로 가니? 아, 진짜 또 날고 싶다. 네, 칠 킬로미터 오공이. 아, 아, 그래도 지금 사, 오 킬로미터 남은 것 같은데. 아, 가보죠. 힘들다. 네, 팔 킬로미터 사사사. 어, 소주다리. 후다닥에 소주다리 지납니다. 팔 킬로미터. 회사까지 한 사, 오 킬로미터 남았는데, 국밥집에 소주가 기다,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, 힘들어. 구 킬로미터. 삼 사오공. 아, 아, 십 킬로미터까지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네, 십 킬로미터 사사일. 십 킬로미터 사사일. 아, 수완지구 다 도착했습니다. 아, 지금부터, 아, 이제 리커버리 들어갈게요. 아, 상무지구에서 수완지구까지는 도착했고요. 아직 국밥집까지는 좀 거리가 남았습니다. 아, 천천히 리커버리 하면서 뛸게요. 가볍게. 지금부터 수축된 근육만으로 힘 빼고 리커버리 할게요. 이제 제마 준비를 해야 되니까 무리하지 않게 십 킬로미터씩만 빡세게 뛰고 리커버리도 하고 다리 상태에 맞춰서 컨디션, 컨디션 조절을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, 아, 그래도 야간 퇴근하고 평소 같았으면은 애들 보내고 이불 속에 있었을 텐데요. 아, 역시 뛰니까 기분이 더 좋습니다. 힘들긴 해도. 밥 먹으러 가자. 통통통통. 수축된 다리를 이완시키는 느낌으로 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. 아, 이 느낌도 좋은데요? <laughs> 네, 리커버리 이 킬로미터 육공육. 이제 처음 위로 올라왔어요. 아, 위로 올라오니까 자동차 소리가 <laughs> 자동차 소음이 아이고 들리기 시작하네요. 역시 자연이 좋습니다. 남들 출근할 때 저는 퇴근했고, 퇴근하고 뛰고 매일 이렇게 못하지만 <laughs> 역시 한 번씩 가끔씩 아, 즐겨야겠어요. 야간 퇴근 런. <laughs> 육교 다, 다리를 건너면서 uphill 운동도 해주고요. 반대편 계단으로 다운힐 운동도 해줍니다. 다운힐. 무릎이 벌어지면 안 돼. 안 벌어지게끔. 진짜 종착역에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아직 끝나진 않았어요. 길을 건너야 돼요. 육일삼 삼 킬로미터 리커버리. 여기도 이십사 시간인가? 아, 새벽 네 시까지네. <laughs> 또 이십사 시간 있는 줄. 드디어 이십사 시 신논지 굿바 도착했습니다. 아, 너무 좋습니다. 아침 이제 다 뛰었으니까 먹을 생각만 <laughs> 맛있게 먹을 생각만 하겠습니다. 이제 도착해서 곱창 전골에 우리 형님과 소주 한잔 합니다. 적당히 먹을게요. <laughs> 아직 아침입니다. <laughs> 벌써 칸이랑 허파는 다 먹었어. <laughs>